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8장 11절로 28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8장 11절로 28절 말씀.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 호글라와 에멕 그시스와 아윔과 바라와 오브라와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그브앗과 기럇이니 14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오늘 이제 베냐민 자손 지파에 분배받은 그 땅의 경계와 성읍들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 보시면은 12절을 보시면 12절에 보면 그들의 북방 경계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계를 쭉 설명하고 14절 보십시오. 14절 보면 벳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라고 쭉 돼서 맨 마지막에 이는 서쪽 경계며, 그러니까 맨 처음에 북방 경계를 얘기하고 12절에 13절 14절에 서쪽 경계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15절에 남쪽 경계는 하고 보십시오. 남쪽 경계를 좀 자세히 설명합니다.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쭉 설명해서 16절, 17절, 18절까지 쭉 설명하고 19절까지 또 북으로 벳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하면서 이는 남쪽 경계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북쪽 경계, 서쪽 경계, 남쪽 경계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쭉 설명합니다. 그리고 20절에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특징이 맨 처음에 북쪽 경계, 그 다음에 서쪽, 그 다음에 남쪽, 그리고 동쪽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경계를 쭉 설명합니다. 특별히 남쪽 경계를 자세히 설명하죠. 남쪽 경계가 15절, 16절, 17절, 18절, 19절 무려 5절에 걸쳐서 남쪽 경계를 설명하는 이유는 남쪽 경계가 유다하고 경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한 지파인데 그 지파와의 경계를 이렇게 구분을 아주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이제 함으로써 이 유다 지파와의 관련성을 좀 이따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유다 지파와의 어떤 관련성과 있어서 관련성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쭉 하고 또 성읍들도 무슨 성읍 무슨 성읍 해서 14성읍 28절 보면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이니 14성읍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돼 있죠. 그 경계도 자세하게 돼 있고 그냥 베냐민 땅은 대충 이 정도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어디를 거쳐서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고 그렇게 자세하게 돼 있고 또 성읍은 무슨 성읍이고 무슨 성읍이요 무슨 성읍이요 이렇게 자세히 돼 있고 이걸 무엇을 뜻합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확실히 성취하신다. 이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책을 왜 썼습니까? 여호수아라고 하는 책을 쓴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하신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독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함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면 확실하게 그 약속을 성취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인도하시는구나. 이걸 하나님의 그런 성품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호수아 책을 기록했습니다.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너는 땅을 내가 줄 거야. 내가 너에게 가라고 한 곳으로 가라. 그렇게 약속을 했고, 너는 내가 수많은 후손을 줄 거야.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생전에는 그 약속을 허락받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자손을 약속했는데 그냥 100세가 돼서 고작 이삭 한 명, 그리고 땅도 뭐 가나안 땅도 그렇게 받지도 않고 그냥 유목민으로 왔다 갔다 떠도는 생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야곱도 마찬가지고, 야곱의 아들 요셉도 마찬가지고, 겨우 이제 애굽으로 70명이 내려갔습니다. 그런 거 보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애굽 땅에서 400년 동안 있으면서 또 종살이 하면서 그냥 막 그랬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애굽에서 그냥 400년 동안 있으면서 종살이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했는데 약속을 도대체 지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선하신 때가 되면 약속을 어떻게 합니까? 분명하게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그냥 홍해 바다를 싹 가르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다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각 지파별로 이렇게 땅을 주시는데, 봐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약속을 확실하게 성취하시는지, 이렇게도 주시고 저렇게도 주시고 이 성읍도 주시고 저 성읍도 주시고 경계도 확실하게 해서 북쪽 경계, 서쪽 경계, 남쪽 경계, 동쪽 경계 하면서 눈으로 보이게끔 하나님의 약속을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리고 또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보십시오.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면서 그렇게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하나님, 도대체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도대체 언제 이루어지겠습니까? 라고 종살이하면서 그렇게 울부짖었지만, 한편으로 보면 그 애굽 땅에서 60만 명이라고 하는 아주 자손이 아주 번성했습니다. 왜 애굽에서 그렇게 종살이하면서 왜 애굽에 이렇게 두셨습니까? 사실 이 가나안 땅에서는 그렇게 60만 명이라고 하는 그 유목 생활을 하는 그 60만 명을 이렇게 가나안에서는 그렇게 그 많은 자손이 번성할 만한 그런 땅의 조건이 안 됩니다. 가나안은. 그러니까 애굽이라고 하는 곳으로 일종의 어머니의 자궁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애굽이. 그래서 애굽은 물이 많기 때문에 목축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뭐 그런 곳에서 자손이 내게 너한테 수많은 자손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 사실은 애굽 땅에서 벌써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물론 종살이를 하면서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무슨 이렇게 이런 고난을 주시고 그렇게 종살이를 하게 하고 노예로 이렇게 하게 하고 그러면서 막 울부짖고 있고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이루어지겠습니까? 라고 얘기해도 어떡합니까? 사실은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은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이 땅을 주는 것입니다. 땅도 그냥 대충 땅을 주었다 이렇게 한마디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아무런 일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아 보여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일하고 계십니다. 이집트에서 일하고 계셨듯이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베냐민 지파 땅 분배에 아주 이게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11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 12절부터 해서 28절까지 구구절절이 북쪽 경계는 서쪽 경계는 동쪽 경계는 남쪽 경계는 하면서 자세히 설명한 걸 한 말로 요약하면 뭡니까? 에브라임 지파와 유다 지파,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다. 이게 요약하는 것입니다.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여기를 보시면 대부분 이 이스라엘 남쪽을 유다가 차지했습니다. 이스라엘 남쪽을 유다가 차지했고 이 중앙 쪽, 중앙 산지를 에브라임 지파, 요셉 지파가 차지했습니다. 요셉 지파와 유다 지파는 인구도 많고 힘이 셌습니다.
그 사이를 아주 조그만하게 베냐민이 들어간 겁니다. 들어간 것입니다. 이 베냐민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남쪽과 북쪽의 힘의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완충지대가 없었다면 에브라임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의 그 어떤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갈등이 있었어요. 서로 내가 이스라엘의 가장 그래도 힘이 센 지파라고 서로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뭡니까? 유다 지파와 이 에브라임 지파가 딱 붙어 있으면 힘과 힘의 대결이 이게 불가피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베냐민 지파는 가장 약한 지파 중에 하나입니다. 베냐민이 막내였죠, 야곱의. 그래서 인구도 좀 적었습니다. 그런 베냐민을 요 중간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두신 것입니다. 베냐민이 자기네가 고른 게 아니라 제비를 뽑은 것이죠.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기로 들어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베냐민은 약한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두 개의 강한 지파 사이에 들어가서 하나됨을 이루는 통로의 역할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약할지라도 나는 너무나 약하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겠어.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뭔가 할 수 있겠어. 아니요. 하나님은 알맞게 모든 사람들에게 알맞게 은사를 주시고 알맞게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보기에 힘이 세다. 이건 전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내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자신을 볼 때 너는 쓸모있는 존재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신실하게 하나님을 붙잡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너는 정말 쓸모있는 존재야. 내가 너를 위해서 계획해놓고 내가 너에게 합당한 은사를 줬어. 라고 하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베냐민 지파에게 허락하십니다. 이 베냐민 지파 때문에 힘의 균형이 있는 것이죠. 마치 지금 남과 북이 있는데 비무장지대가 있어서 어떤 그런 힘의 균형이 있듯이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이 맨 첫 번째 왕이 어느 지파에서 나왔습니까?
이스라엘 왕 사울 왕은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왕 첫째 왕이 아주 힘이 센 유다 지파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에브라임 지파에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왕이 베냐민 지파, 사울 왕이 베냐민 지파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베냐민 지파에서 왕이 나왔기 때문에 첫 번째 왕을 뽑을 때 갈등 요소가 그래도 좀 적었습니다. 만약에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왔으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왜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오느냐고 갈등 요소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에서 맨 처음에 왕이 나왔으면 왜 유다 지파가 힘이 더 센데 그러느냐라고 할 수도 있었겠습니다. 그런데 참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우신 것 같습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왕을, 사울 왕을 그렇게 세우십니다. 물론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지만 얕은 그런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또 보십시오. 또 다른 사울이 존재했습니다. 또 다른 사울. 그 사울은 맨 처음에는 복음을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막 죽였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이렇게 복음을 받아들여 이제 바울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그래서 뭡니까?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베냐민 지파죠. 사울도 또 바울도 베냐민 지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습니까? 약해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기에 약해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붙잡기만 하면 강하게 사용하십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을 그저 붙잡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가장 알맞게 우리에게 은사를 주셔서 너는 쓸모있는 존재다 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냥 순종하고 나가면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가장 알맞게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오늘 이 땅 분배를 통해서 그 원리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우리 22절을 보십시오. 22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벳 아라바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벳 아라바라고 하는 성읍을 베냐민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벳 아라바는 15장 61절을 보시면 유다 지파에게도 똑같이 줬습니다. 벳 아라바라는 성읍이. 한번 찾아보실까요? 15장을 보십시오. 여호수아 15장 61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 15장 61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장 61절에 이렇게 있습니다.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분명히 벳 아라바가 나오죠. 이 벳 아라바는 유다 지파의 땅을 분배한 유다 지파 성읍이었습니다. 근데 똑같이 이 벳 아라바가 오늘 어디서 나옵니까? 베냐민 지파에도 나옵니다. 이건 무엇이냐면 벳 아라바라고 하는 그 성읍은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공유하고 있었던 도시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의미합니까? 너희들이 하나 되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구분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구분이 차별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직분이 있고 구역이 있고 구분이 필요합니다. 교회의 어떤 행정적인 것들을 위해서 구분이 필요하죠. 그러나 그 구분 때문에 우리 구역만 잘할 거야, 우리만 잘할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구분이 차별이 돼서는 안 됩니다. 어떡합니까? 서로 하나 되어야 된다. 하나 되어야 우리 이스라엘이 잘 돌아가고 그것이 나의 뜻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 땅 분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오늘 베냐민은 사실 하나 되는 역할을 했습니다. 힘이 강한 에브라임 지파와 또 유다 지파 사이에서 힘이 약하지만 거기에 완충지대 역할을 함으로써 갈등을 어떻게 합니까? 갈등의 요소를 이렇게 무마하는 그런 하나됨의 그 역할을 작은 지파지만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평화를 만드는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고, 교회에서 우리가 들어가는 곳은 이상하게 우리만 들어가면 그냥 웃음소리가 나고 그리고 그냥 하나가 되고, 근데 어떤 사람은 그 사람만 들어가면 잘 되는데도 막 그냥 이간질 시켜서 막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떡합니까? 베냐민 지파처럼 작은 존재일지 몰라도 우리가 하나됨을 위해서 평화를 만드는 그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오늘 땅 분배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확실히 성취하십니다. 그 약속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약할 때 강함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쓸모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됨을 위하여 사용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화평케 하는 자로서 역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